오늘 어, 열 시에 여의도 민주당사 앞에서 김은경 혁신위원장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지난 일요일 청년 자담의 발언에 대해 여러 비판과 논란에 대해 사과 말씀을 드립니다. 어르신들의 헌신과 경륜을 존중해야 한다는 말씀을 새겨 듣겠습니다. 그러한 생각에 한 치의 차이도 없음을 말씀드립니다. 앞으로 이런 상황을 일으키지 않도록 더욱더 신중히 발언할 것이며 지난 며칠 저를 주책해 주신 분들께 사과와 감사의 말씀을 함께 드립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짧은 사과문이고요.
네. 아주 짧네요. 네.
네, 네. 그리고 어, 전형적인 이제 사과문의 에이 비 씨를 따른 것처럼 보이는데, 자, 어, 이 사과문에 앞서서 어저께 어떤 사과문이 나왔는지 먼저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자, 어제 사과문이 한 장 나왔습니다. 사과문이 나온 것은 아니고요.
어저께 이제 사과, 어저께 이제, 그쵸.
어저께 이제 행사에 가서, 오후 행사에 가서 사과를 한 것을 기자들이 기사로 썼고, 그 기사에서 김은경 씨의 발언을 추출해서 종이에 제가 프린트를 했습니다.
예.
프린트한 다음에 제가 마치 후배 기자들 기사 가져오면 데스크 보듯이 제가 한번 꼼꼼히 좀 봐봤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저희가 일종의 이제 이게 바로 심리 분석인데요.
네.
일종의 이제 저희는 이제 주로 기자들 그 뭡니까? 문장이나 말 속에 드러난 심리를 읽어서 행간을 읽는 게 한번 습관적으로 하고 있는데 한번 저희가 어떻게 행간을 읽었는지 어, 한번 들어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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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확대를 해, 해주실까요? 상처, 어저께 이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오후 행사였는데, 아, 제가 그 발언으로 상처를 드렸다면 노여움을 좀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상처를 드렸다면, 즉, 이거는 당신들이 예민하게 받아들이고 있다 하는 주장입니다.
음.
상처를 드렸다면, 이거는 누구나 상처를 받는 게 아니라 당신이 예민해서 기분이 나빴다면 그 얘기로 저는 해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예, 언론은 계속 드러나는 저에 대한 이야기들이 심리적으로 상당히 불편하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불편하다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 동의하지 않는다. 아, 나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음.
언론에 계속 드러나는 저에 대한 얘기들이 심리적으로 상당히 불편하다. 즉, 나도 기분이 나쁘다. 내가 기분이 나쁘다. 이 워딩으로 저는 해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린아이와 몇 년 전에 한 대화를 예시로 끌어내서 이렇게 한 얘기였는데 라고 표현을 했는데, 당시 아들이 중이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 둘째 아들이죠.
그리고
지금 스물두 살인 둘째 아들이죠.
네, 그리고 과거 발언, 어, 지난번 삼십 일 날 발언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중이 아들이 이렇게 얘기하는데 참 똑똑하게 얘기하더라라는 워딩으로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기 아들 자랑한 거네.
네, 그래, 그랬는데 갑자기 사과를 하는 워딩에서는 어린 나이로 갑자기 중이가 둔갑을 해버렸고요.
예.
그 다음에 어, 그 부분을 다소 오해 있게 들었다. 저게 무슨 말이죠? 누가 주체가 없습니다. 그 부분을 다소 오해 있게 들었다. 결국은 저 문장 그대로 보면은 어, 이
오해를 한 사람이 누굽니까?
그렇죠.
예? 그 저게 모호하게 써놨는데 누가 오해했단 말입니까?
저는 정말로 저거를 당신이 잘못 들은 거야. 네가 잘못 들었어.
그렇죠.
라고도 지금 들릴 수...
그 말이죠. 나는 이렇게 얘기한 건데 너 이해를 못하는 거죠.
네. 네. 아니, 내가 그 말이 아니었는데 너 왜 이렇게 들었어? 라고 힐난하는 투로 지금 저는 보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것에 의해 마음 상한 어르신들이 계신 것을 안다. 노여움을 푸시고. 저기서 노여움은 약간 삐졌다 하는 뉘앙스가 전 느껴져요. 그러니까 분노, 사실은 저 발언에 대해서는 정상인 모든 사람들이 분노를 하고 있는데 노여움을 풀라라고 하는 거는 마치 노인들이 속이 좁아서 이거를 시비를 건다 하는 얘기처럼 저는 받아들였고요. 또 밑으로 내, 내려가 한번 보시죠. 밑에 보면 민주주의는 투표로 우리의 의사를 표현하는 거니까 잘해보자는 취지였다. 어찌됐건 상처드렸다면, 즉, 아, 나는 그 말이 아닌데 당신이 잘못 들은 건 맞는데 아, 뭐 화났다고 하니까 라는 문장처럼 보입니다. 그 다음에 저는 여기가 핵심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교수라 철업시진에서 정치적 언어를 잘 모르고 그 다음에 정치적 언어를 지금 이분은 속마음을 속이는 게 정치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정치적 언어로 잘 윤색을 못했다.
예, 예.
그렇게 얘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그렇게 이해해주면 좋겠다라고 워딩을 끝냈는데 그거 뭐냐면 아, 좀 그만해.
그 말이죠. 그러니까 저렇게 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게 이제 저렇게 저희가 지금 구성한 것처럼 저렇게 돼 있는 건 아닌데, 어, 그, 저희가 이제 저렇게 모아보면은, 사실 기자들이 주로 하는 일이 그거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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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람, 정치인이나 여러 사람들의 말을 하나하나가 떨어져 있는데 그걸 모아보면은 그 사람의 마음 상태가 읽힙니다.
네. 네. 네.
제가 분석한 거 한번 보여주시죠.
네.
그러니까 일종의 심리 분석인데 제가 봤을 때 저 사람, 저분은 어, 뭐라 그럴까요? 공감을 지금 전혀 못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상처를 드렸다면 지금 이제 같은 문장에 이제 동글뱅이 표시를 저는 이제 빨간 펜으로 해봤는데요. 제가 원래도 빨간 펜, 빨간 펜 하면 빨간 펜 가정교사인가요? 예, 공감이 잘 안 되는 거예요. 당신들이 공, 상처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모르, 모르겠지만 그걸 나는 못 느끼지만 그렇게 하고 오히려 저게 이제 약간의 사이코패스의 관, 그걸 수도 있는데 다른 사람의 심리에는 관심이 별로 없어요. 자기 심리는 되게 중요해요.
네. 네.
그래서 심리적으로 내가 상당히 불편하다. 내가 상처받았다는 거는 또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아까 방금 말씀하셨듯이 뭐 어린애랑 했는데 그 부분을 다소 오해 있게 들었다 저건데 저분이 교수잖아요.
네.
교수기 때문에 두 가지가 드러납니다. 공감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과 그 다음에 교수로서의 마인드들이 드러나는데 그 부분을 당신들이 오해 있게 들었다라고 이렇게 크리틱을 하는 겁니다.
음. 아, 예.
비판.
네, 네.
비판이라니까 저 속에 들어있는 건 뭐냐면 아, 나는 이런 취지로 얘기했는데 그걸 이해를 당신들이 못하는 거구나.
음.
그렇게 해서 나온 게 뭐냐면은 마음 상한 어르신들이 계신 것을 안다.
음.
그러니까 공감하거나 느끼는 게 아니라 자기는 지적으로 안다는 거예요.
음. 아.
지적으로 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리고 뒤에 내려가면 뭐 어찌됐건 저거는 이제 끝내자. 꼭 이걸 잘잘못을 따져야 하는데 저는 다른 교수님들이 정치적 언어를, 정치적 맥락을 잘 몰라서 자기가 교수라서 철없이 지내서 평생 교수하셔가지고 곧 환갑이라 그러는데 교수로만 살, 살면은 저런 것들을 이해를 잘 못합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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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저는, 네.
공감 능력이 없습니까? 저게 무슨 말인가요? 저는 교수를 일종의 어떤 상아탑, 아카데미즘의 세계만 있지 어떤 현실 세계에 대한 이해력이 떨어지는 직종으로 교수를 상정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죄송한데요. 그렇게 아카데미를 알고 세상을 모르는데 어떻게 당이라는 최고의 사회 구조적 단체를 혁신을 할 수가 있나요?
아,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그렇죠. 저분은 교수기 때문에 어떻게 본다면 금융감독원 부원장도 했고, 그리고 뭐 당 혁신위원장까지 하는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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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교수, 그러니까 모순되는 거죠. 교수, 저명한 교수기 때문에 모수 왔는데 나는 교수라서 잘 몰라요.
그렇죠.
이런 거는.
저는 반대로 교수라서 정치적 감각이 없다라는 워딩을 나는 좀 강직한 사람이야 라는 말을 하려고 저는 했다는 뉘앙스도 좀 받았거든요.
라는 말을 하려고
네. 그래서 정말로 이 어제, 어저께 나왔던 이 사과의 언어는 저는 저 안에 진정한 사과가 어느 곳에 들어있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마도 사실은 이런 식의 비판을 받을 걸로 예상을 하고, 사실은 그래서 저희가 어, 어떻게 본다면 이거를 분석을 해본 다음에는 야, 더, 이 더 이상 물러날 데도 없고 정말 저분은 사퇴하란 말까지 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얘기했는데 아침 열 시 저희 방송 시작 직전에 나와서 다시 한번 정식으로 사과를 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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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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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과연
결국은 저 발언이 지금 삼십 일에 나왔잖아요.
네,
그리고 오늘이 지금 삼 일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이렇게 오래 묵혔다는 건 본인이 버텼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예.
본인이 버텼기, 버텼는데 버티다 버티다 지금 이 사과를 하지 않으면 본인이 속칭 날아갈 것 같으니까 저는 어쩔 수 없이 나와서 얘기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 나는 정치를 모른다.
그렇죠, 그렇죠. 주위에서. 예.
교수만 해서 정치를 모른다.
예.
이 부분이 저는 사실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정치를 모르는 분의 어저께 행적을 저희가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어저께 김, 김은경 씨의 경우에는 오전에 비공개 회의를 마친 뒤에 어, 마쳤어요.
네. 예, 예.
어제 가장 뜨거웠던 인물은 김은경 위원장이었습니다.
그렇죠. 기자들이 막 몰려들었겠죠.
기자들이 엄청나게 뻗치기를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근데 지금 지상에 김은경 위원장의 차가 나타난 거예요.
음.
기자들이 글로 쫓아갔겠죠? 그 차를 쫓아갔더니 차는 빈 차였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지상에 주차된 차를 빈 차로 내보냅니다. 거기 기자들이 따라갑니다. 이어서 김은경 위원장은 지하에 주차돼 있던 다른 차를 타고 빠져나가서 강원에서 춘천에서 열리는 혁신 간담회에 참석을 하고 그 자리에서 저희가 아까 읽어드렸던 그 사과의 얘기를 했던 겁니다.
다른 차를 타고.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기자들을 얼굴을 보고 카메라 앞에서 죄송합니다.
이거는, 예. <coughs>
제가 부족했습니다. 제가 잘못 생각했습니다. 라는 말을 하지 않은 거예요.
이거는 주로 이제 고위층들이나 유명인들이 어, 검찰청 출두할 때, 검찰청 들어갔다가 빠져나올 때 주로 쓰는 수법인데 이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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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민주당에서 누구 보좌진이 뭐 코치를 해줬을까요? 하기야 뭐 아까 김혜경 씨가, 이재명 대표 부인 김혜경 씨 같은 경우는 가계무샤까지 둬가지고 배소연으로 추정되는 인물 누군지 모르지만은 이렇게 따돌리는 것도 있었는데 이런 거는 정말 빨리 익히네요.
네. 예, 예. 네. 그렇죠.
예.
아니, 그 교수를 했기 때문에 정치적인 교수만 공부만 했기 때문에 <laughs> 정치 언어가 뭔지 모른다라고 얘기하는 분이 정치적 행위 자체는 이것도 사실은 정치적으로는 상당한 꼼수를 부리는 거잖아요.
꼼수죠. 예.
이런 꼼수는 아주 쉽게 이 배웠다는 점에서 저는 그래서 이 위원, 저 김은경 위원장이 정치를 모른다라고 하는 얘기는 반대로 저는 이 사람은 정말 정치를 굉장히 많이 알고 이용하고 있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렇게 당사 앞에서 잠깐 성명서 같은 거 읽어가지고 이게 진정이 될까요?
예.
어저께 양이원영 의원이랑 몇 사람이 대한노인회 찾아가기까지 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그 어쨌든 노인들의 대표성을 갖는다고 하는 그쪽에서는 대한노인회 같은 데서는 직접 와라.
대한노인회 같은 데죠. 그렇죠.
당신이 직접 와서 한번 얘기해보라 했는데 또 직접 가지는 않네요.
예. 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지금 김은경 위원장 사과가 제대로 된 사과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이유를 저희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는데, 지금 야당의 그 박광온 원내대표만 가, 가고 막 나서서 막 해결하려고 하고 있고, 예, 예.
예. 그렇죠. 어제 한병도 의원이랑 양이원영 씨 가셨고 그다음에 박광온 의원도 가겠다고 그러고요.
그다음에 이 사태에 불을 끼얹은 양이원영 의원은 그래도 <laughs> 얼굴을 보이면서 저렇게 대한노인회에 찾아가서 얘기를 했는데요.
불을, 그러니까 불난 집에다가 그냥 기름을 확 부은 사람이죠.
그렇죠. 예, 예. 이 사태가 악화되는 데는 양이원영 의, 저 의원이 굉장히 큰 기여를 했습니다.
큰 역할을 했죠. 예.
그런데 이 자리에 불참을 했습니다. 불참을 하니까 말씀하신 대로 대한노인회에서 본인이 직접 알아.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예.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요. 어, 지금 김, 김은경 위원장은 자기 위기를 벗어나기 위해서 어, 여당과 대통령에 대한 워딩이 점점 거칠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자기 위기를 타인을 공격함으로써 벗어나가려는 전형적인 정치적 행위거든요.
그렇죠.
자, 어저께도 그저께도 얘기했었던 네, 윤 대통령 윤석열 치하에서
저희가 잠깐 얘기는 했었죠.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해 줬습니다.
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해 줬습니다.
네.
그리고 윤석열 밑에서 윤석열 치하에서 어, 임기를 마치는 것이 치욕적이었습니다.
임기를 마치는 게 치욕스러워. 네.
그러니까 두 명의 대통령의 이름을 언급을 했는데 전 대통령에 대해서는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얘기를 했고 현 대통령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대통령이라는 직함을 빼고 윤석열이라고 했어요.
네.
윤석열 치하에서 치욕스러웠다고 했어요.
예.
이 말은 정확하게 누구를 향한 거였습니까?
민주당 지지자들.
지지자들에게 나 이런 사람이야.
그렇죠. 네.
나 이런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 것이 어제부터 나왔었는데 지금 금감원장이 이 김은경 씨가 부원장으로 재직하던 시절에 세 명이 바뀌었습니다.
네.
윤석헌, 정은보, 이복현 이렇게 앞에 두 명, 윤석헌, 정은보는 문재인 정권에서, 이복현은 어, 윤석열 정권에서 임명한 위원장 아닙니까?
검사 출신 위원장, 금, 금감원장이죠.
예. 그런데 이 세 명을 다 견디면서 특히 정권이 바뀌었는데도 남아있던 사람은 김은경 씨가 유일했다. 이전에 앞 사람들은 부원장이 한 명이 아니거든요. 아마 두 명인가 세 명인가 할 거예요. 아마 그 원장 밑에.
네. 그러니까 분야별로요.
그런데 예, 예, 분야별로 있는데 이거를 다 견디면서 정권이 바뀌면 대부분 나가는데 오로지 김은경 씨만이 남아서 임기를 다 채웠다 하는 얘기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권 바뀐 거 떠나서 저기는 이제 원장이 바뀌면 관례적으로 같이 그냥 세트로 바뀌어 주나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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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시 호흡을 맞춰야 되니까.
원장이랑 호흡을 맞춰야 돼요. 예.
근데 아니 저희가 어저께 얘기한 거는 이제 연봉 삼억이라는 얘기까지 했는데 뭐 저렇게 연봉 다른 사람들은 다 나가는데 혼자서 버틴 게 그렇게 치욕스러운 일이었는지 하, 전 잘 이해가 안 됩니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 버텼다는 것만 가지고서 사람들이 그러니까 뭐 어떤 느낌이 드냐면은 거기까지는 더 안 알아볼 거라고 생각을 하고 딱 그 필요한 얘기만 해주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저는 그 말을 듣는 국민들을 조금 자기보다 지적으로 떨어진다고 보지 않으면은 저런 식의 거짓말이나 거짓말이라고 할 수는 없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버틴 건 맞으니까. 아, 예, 예.
일부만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일부만 가지고서 자기의 행위를 정당화하는 건데 저런 것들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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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은 이거를 치-,
마음의 상태가 나쁜 것 같아요. 저거는.
본인은 지금 이거를 치욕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다른 분들이 보기에는 삼억 원짜리 자리를 지키려는 탐욕이었다라고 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치욕이 아니라 탐욕으로 보이는 이런 상황을 연출을 했는데 이거를 이제 치욕이었다라고 지지자들을 향해서 이 워딩을 던질 수 있는 이 정치력을 저희는 봤고요. 또 하나의 정치적인 성향은 뭐냐면 어저께 그 민주당 의원들한테 편지를 보냈습니다. 편지를 보냈는데 아, 일일 날 이제 혁신위원회에서 편지를 보냈는데 뭐라고 보냈냐면 여기 재밌습니다. 편지를 쭉 보내면서 앞으로 뭐 따로 만나겠다, 여론조사도 하겠다, 이런 이제 혁신위원회 방향이 어떻게 가, 갔는지 물어보겠다 하는 내용들을 쭉 편지를 이제 이 서한문으로 써서 편지로 써서 보내는데 그 중에 얘기를 워딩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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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윤석열 정권은 외교 무대에서 부적절한 언행으로 국격을 떨어뜨리고 각종 사고 재난에서 안전을 외면하고 있다. 어, 민생 경제에 손 놓고 국민 고통을 가중시키는 독단과 아집에 빠져 있다. 이 무도한 정권에서 국민을 지켜낼 수 있는 것은 민주당뿐. 자, 이 워딩은 정말로 정치를 아는 사람의 워딩이잖아요.
이,
자기 지지자들 또 자기의 위상을 드높이기 위한. 그리고 이 편지의 제목도 김은경 혁신위원회는 민주당의 혁신을 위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지지자들만 보는 것 같아요. 아까 그 자기가 발언을 해서 노인들 마음 상처받았다고 했는데 그 노인들이 어떻게 느꼈는지 어떤 상처를 받았는지는 모르겠고 내가 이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거는 어, 민주당 지지자들이 제가 정확, 조금 더 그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개딸들만, 개딸들에 대한 동원령, 이재명 대표를 지켜주고 있는 그 개딸들이 나한테 와주면 나 같은 편이란 거, 이재명 대표와 내가 같은 편이란 것만 알아주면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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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네.
그, 그 메시지인 것 같아요. 그 사람들한테 보내는.
그렇죠.
예.
웬, 예.
그러고 보니까 지금 아까 삼십 일 날 이 발언이 있었고 지금 며칠이 지났잖아요.
네, 네.
이 상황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가 단 한마디도 지금까지 하지 않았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휴가를 지금 가 있다는 거를 <laughs> 네.
뭐 휴가 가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 일이 이렇게까지 벌어졌는데 이재명 대표가 한마디도 하고 있지 않다는 거는 일종의 서로 뭐 묵계 같은 게 있지 않은가, 지켜주는 거, 그런 상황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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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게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이게요, 지금 야당의 비대위원장의 발언, 야당 비대위원장을 했던 분들 뭐 여러분 잘 아시겠습니다만 김종인 위원장 같은 분들이 이제 했었잖아요.
예. 김종인 위원장 있죠. 예.
그때 시절을 되, 되돌이켜 보면 야당 입장에서 그 집권당의 대통령을 향해서 무도한 정권이라든가 뭐 이런 표현을 쓰지는 않아요.
이거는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네, 이게 공당에, 우리나라에서 공당의 혁신위원장, 비대위원장을 하는 분이 집권당을 향해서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는 일종의 굉장히 정말 머리띠 두르고 하는 그 행위거든요.
저는 이거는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아니 순 개딸을 혁신위원장을 시켜버렸네.
예. 약간 그런 느낌이 들죠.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예, 예.
뭐 난 정치 몰라요. 그, 그러면서 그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거의 심각한 문제점을 민주당 내에서도 지금 감지를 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야, 지금 혁신위원회를 지금 혁신을 해야 된다. 이게 지금 김은경 씨가 혁신을 할 사람이 아니라 혁신의 대상이다 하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뭐 국민의힘에서 이제 비판을 하는 거 뭐 패륜당이다 이렇게 막 얘기 나오고 있고 고려장 뭐 이런 거 어저께도 그 민주당의 혁신이 지금 고려장이냐.
현대판 고려장, 예. 저 우리가 어저께 방송할 때 저희도 현대판 고려장이라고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 네.
저게 오늘 아침인가요?
네.
<laughs> 어, 어, 우리가 먼저 얘기했는데.
오늘 아침. 예.
<laughs> 마치 우리가 따라한 것 같이.
<laughs>